안녕하세요, JapHakDaSik입니다. 오늘이 아마 마블퓨처파이트 사 주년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일단 넷마블 분들에게, 그리고 마블 퓨처 파이트를 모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축하의 박수 드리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어제 공공시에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은 메일을 기다리셨을 겁니다. 우편물에서 아마 이 티어 선택권, 이 티어 선택권을 아마 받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설레서 이 티어 선택권 뭐 받아요, 뭐 받아요, 뭐가 좋아요 이런 식으로 저의 생방송 도중에 많은 분들이 와서 물어보셨는데요. 이 티어 선택권 이번에 또 받을 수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이거 어제, 어제 우편물을 통해서 온 이 티어 선택권 말고 바로 또 받을 수 있는 이 티어 선택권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자, 이번에 이 티어권을 다시 또 받을 수 있는 방법은요, 오늘 저도 문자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무려 마블 퓨처 파이트가 일억 다운로드를 일억, 어, 일억 다운로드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넷마블님께서 푸셨습니다. 크게 한턱 쏘셨습니다. 이 티어 선택권 또 주는데요. 얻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메뉴를 누르시면 옵 설정이 있어요. 설정에 들어가시면 게임 정보 누르시면 여기 쿠폰이라고 써 있습니다. 쿠폰. 쿠폰에다가 자, 여기 보시면 일억 다운로드 기념 쿠폰이라고 뜰 거예요. 이걸 누르시고 저와 같이 똑같이 채팅을 쳐주시면 됩니다. 엠에프에프 백 밀리언 이라고 치게 되면 이 티어! 오늘 하루만으로도 이 티어가 두 개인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당장 복귀하시든 아니면 빨리 다운로드 하셔서 마블 퓨처파이트 이 티어 세 개, 샤론 로저스도 뭐 쉴드 아카데미에서 주니까 세 개를 가지고 그냥 누벼버리세요. 그냥 다 때려 박으십시오. 예, 타노스 열심히 잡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